안녕하세요. 황금거북입니다. 오늘의 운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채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정신없이 바쁜 날이겠네요. 하지만 그만큼 결과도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바쁜 일정 속에서도 쉽게 허무해하지 않을 만한 성취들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금전운은 일이 잘 진행되어 몸과 마음이 편안한 상태입니다. 그러나 과도한 투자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무리한 투자는 부담감을 줄 수 있고 이익보다는 손실을 가져올 위험이 있습니다. 애정운은 서로의 마음을 솔직하게 전달하면 해결책을 찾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은 행복과 함께 좋은 경험이 될 것입니다. 겁내지 말고 서로에게 다가가세요. 행운의 색은 황토색입니다. 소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신체와 마음이 가벼운 편이지만 과로에 주의해야 해요. 주변의 인정을 받기 좋은 날이니 맡은 일에 대해 자신감 있게 진행하세요. 후회보다는 현재에 집중하는 게 좋겠어요. 금전운은 금전 상황이 안정적인 날입니다. 고정 수입 외에 추가 수입이 조금씩 들어올 수 있어요. 하지만 도박이나 투기성 있는 투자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애정운은 서로가 서로에게 요구하지 않으면서도 자연스럽고 따뜻한 사랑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상대방이 얼마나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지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특히 행복한 날이 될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파란색입니다. 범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당신의 의지대로 일이 잘 풀릴 거예요. 예상치 못한 성과를 얻어 기분이 좋아질 수 있고 어려웠던 문제도 해결할 수 있을 거예요. 성급하게 움직이는 대신에 여유를 가지고 차분하게 행동하는 게 중요해요. 금전운은 당장의 성과보다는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아요. 오늘의 노력은 미래의 성과를 위한 준비 단계일 수 있습니다. 결과를 바로 얻는 것은 쉽지 않으니 상황을 파악하고 준비하는 능력이 중요해요. 애정운은 상대방이 당신에게 기대하는 점을 고려하고 서로를 배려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오늘은 먼 곳으로 여행을 떠나거나 레스토랑에서 분위기를 즐기기에 좋은 날입니다. 행운의 색은 회색입니다. 토끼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일을 진행하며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해요. 자칫 중요한 부분을 놓칠 수 있으니 차분하게 하나씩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금전운은 과거의 방식에만 집착하지 말고 새로운 시각으로 접근해 보세요. 자신이 부족하다고 느끼는 부분을 알아보고 새로운 방법을 시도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미처 알지 못한 이익이 기다리고 있을 수 있어요.
애정운은 오늘은 사랑운이 좋은 날입니다. 긴장감 없이 여유로운 마음으로 사람들을 만나보세요. 완벽한 사랑을 찾는 것보다는 자연스럽게 마주하는 사람들과의 만남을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의 색은 검은색입니다. 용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지금은 침착한 행동이 중요한 순간이에요. 당신의 판단력과 일 처리 방식이 주목받게 될 거예요. 운이 상승하여 당신을 돕는 사건들이 이어질 거예요. 더 큰 성공을 위해 당신의 노력이 중요해요. 금전운은 오늘은 잃은 것에 집착하지 말고 전체적인 소득을 고려하는 게 중요해요. 과거에 집착하거나 실패를 되새기면 돈이 더욱 소비될 수 있어요. 큰일은 다음에 미루고 여유를 가지고 마음을 편안하게 유지하는 게 중요해요. 애정운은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을 마주하면 슬픔과 아픔도 잊혀질 것입니다. 주변의 스트레스로 지친 마음이 있더라도 그 이성을 만나면 모든 감정이 해소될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하늘색입니다. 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당신의 의견에 동조하고 당신을 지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과시는 피하고 소신이 향하는 곳으로 도전해보세요. 주변 상황이 당신을 위해 움직임으로 이를 손쉽게 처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금전운은 재정적으로 안정적인 시기예요. 자금 순환이 원활하게 돼서 지갑도 풍부해질 것 같고 심적으로도 안정될 것 같아요. 예상치 못한 부가적인 수입도 기대할 수 있는 시기니 추가 수익에도 주목해보세요. 애정운은 오늘은 미묘한 긴장감이 느껴질 수 있는 날입니다. 너무 예민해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스스로를 편안하게 만들면 상대방도 더 편안해질 것입니다. 긴장을 풀고 서로에게 안정감을 주려 노력해보세요. 행운의 색은 보라색입니다. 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생각지 못한 방해 요소가 일어나 승부가 급전할 수 있는 날이에요. 예상치 못한 상황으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지만 겸손한 자세가 필요합니다. 자만심을 내려놓고 주변 상황을 침착하게 판단해야 해요. 금전운은 투자나 어떤 일을 시작할 때는 처음부터 끝까지 의지를 가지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해요. 우리는 모두 장애물에 부딪히기 마련이니 그것을 극복하는 노력과 인내심이 행운을 가져다 줍니다. 애정운은 주변의 소문에 휩쓸리지 말고 당신들만의 마음을 믿으세요. 사랑은 두 사람 간의 소중한 감정입니다. 주변의 의견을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정은 당사자들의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카키색입니다. 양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당신에게 다가오는 제안이나 기회에 대해서는 너무 이익만을 따지지 말고 개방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좋겠네요. 특히 학업 관련 기회가 오늘 당신에게 찾아올 수 있으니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금전운은 기대치 않았던 곳에서 수익이 생긴다면 발전을 위한 밑거름이 될 거예요. 더 좋은 조건에서 일하게 되어 수익이 더욱 증가할 거예요. 예상치 못한 이익으로 기분이 좋아질 거예요. 애정운은 오늘은 상대방에게 세심하고 세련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의 노력과 섬세함은 상대방에게 신뢰와 안정감을 줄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하얀색입니다. 원숭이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지친 것은 아닌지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변화를 꿈꾸는 것은 당연한 일이지만 너무 앞만 보고 무리하게 나아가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금전운은 재물운이 좋은 날이니 이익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복잡한 문제도 해결의 길이 보일 것이며 당신의 행동에 따라 재물이 증가할 것입니다. 괴로웠던 일들도 깔끔하게 정리될 가능성이 있으니 이 기회를 잘 활용하세요. 애정운은 주변에서의 잔소리나 격려는 듣지 않았지만 내 사랑은 내 곁에서 힘이 되는 존재입니다. 어려울 때는 그냥 살짝 의지하세요. 마음을 감추고 담으면 상대방이 멀어질 수 있음을 알아두세요. 행운의 색은 남색입니다. 닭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당신의 주의를 끌지 않는 작은 일에 너무 많은 에너지를 쏟지 마세요. 이러한 작은 문제들이 큰 것을 가려버리게 되면 중요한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자신의 핵심 가치와 목표에 집중하고 그것을 위해 노력하세요. 금전운은 당신의 성실한 노력에 주변 사람들이 감동하고 그 노력과 함께 운이 어우러져 성과를 거둘 수 있는 날이에요. 노력 없이는 어떤 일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요. 현명한 행동은 당신의 재정적 안정을 도모하는 데 중요해요. 애정운은 오늘은 선택과 집중이 중요한 날이에요. 한 가지에만 집중하면 주변 사람들도 당신을 따르게 될 거예요. 유혹은 있겠지만 그것을 무시하고 하나의 사람에게만 마음을 쏟아주세요. 행운의 색은 분홍색입니다. 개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기분이 좋아 밝게 웃을 수 있는 날이에요. 이런 긍정적인 에너지가 일상의 모든 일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데 있어서도 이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금전운은 오늘은 투자하기에는 좋지 않은 날이에요. 돈을 벌기 어려운 시기이며 금전 거래나 빚 보증은 피하는 게 좋아요. 친지와의 돈 거래도 피하는 게 좋습니다. 오해나 갈등의 소지가 있어요.
애정운은 오늘은 시간이 부족하더라도 연인이나 배우자와 함께 보내는 시간이 중요한 날입니다. 바쁘다는 핑계로 약속을 소홀히 하거나 피하는 행동은 상대방에게 상처를 줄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행운의 색은 갈색입니다. 돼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들뜬 기분으로 긍정적인 에너지를 느낄 수 있는 날이에요. 목표에 집중하며 일을 잘 진행할 수 있어 만족스러운 하루가 될 것 같아요. 금전운은 돈에 대한 관리가 중요한 하루입니다. 지출을 줄이고 수입을 늘리는 방법을 찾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예산을 세워서 지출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불필요한 소비를 자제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정운은 미웠던 사람에게 점점 호감이 생기는 것은 참 신기한 일이죠. 아마도 그 사람을 다른 시각에서 보게 되면서 그동안 놓쳤던 면들을 발견한 게 아닐까 해요. 행운의 색은 노란색입니다. 부적의 기운 가져가세요. 댓글에 황금거북 적고 소원을 빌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인생을 분석해드립니다. 나만을 위한 60페이지 분량의 사주 전자책을 제작해드립니다. 깊이 있는 분석을 통해 나의 운명을 해석하고 인생의 방향을 제시해드려요. 오직 나만을 위한 맞춤형 사주를 통해 삶의 힌트를 찾아보세요. 프로필 링크를 통해 나만의 사주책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